여기 뛰어내린 거 두 명 아니었나 얘?
주핑에 둘.
그죠? 확인.
수류탄 1번 핑 쪽.
끝났다.
나이스.
그리고 3번에 있던 애가 1번 또 채울 거야. 뭐야, 끝났네?
어?
오, 나이스.
뭐야, 얘?
뭐야?
어, 얘?
어?
와!
와! 와!
자동차 공중에 날면서 터졌어.
와! 와, 와, 수류탄 던졌는데 <laughs> 사라졌다.
내 앞에 뭐야?
와!
와!
내 앞에 하나 기절.
여기 뛰어내린 거 두 명 아니었나 얘?
주핑에 둘.
확인.
수류탄 1번 핑 쪽.
끝났다.
나이스.
뭐라?
그리고 3번에 있던 애가 1번 또 채울 거야.
어? 어?
오, 나이스.
뭐야, 끝났네? 뭐야, 얘?
뭐야?
뭐, 어?
어, 얘?
나이스 신고요.
와우.
와!
자동차 공중에 날면서 터졌어.
와!
어?
와! 와, 와, 수류탄 던졌는데 <laughs> 사라졌다.
<laughs>
내 앞에 뭐야?
와!
수류탄이 터지면서 공중 나는데요?
내 앞에 하나 기절. 뭐야? 둘 다, 둘 다, 둘 다, 둘 다.
올라갑니다.